예멘 내전의 전략적 요충지인 마리브. 최근 이곳에서는 정부군과 후티 반군이 연일 격전 중입니다. 마리브 교전은 올 초부터 시작됐습니다. 후티 반군은 지난달부터 공세를 강화했습니다. 정부군은 자신들의 우세를 주장하지만 양측은 수백 명의 사상자를 냈습니다.
نطمن من في الداخل من في الداخل أن الأمور على ما يرام، وأن الأمور تحت السيطرة، وأن العدو مدحور مخذول، والحرب كر وفر. اليوم لي وبكره لك، لكن مأرب عصية كل بعيدة كل البعد عليك يا حوثي.
마리브는 풍부한 석유와 천연가스 그리고 정유시설까지 갖추고 있어 양측 모두가 절대적으로 필요로 하는 곳입니다. 이 핵심 지역을 장악하기 위해 후티 반군이 총공세를 펼치고 있는 상황.
أدت العملية العسكرية الواسعة إلى تحرير مناطق واسعة في محافظة مأرب ودحر المرتزقة من داخل تلك المناطق.
예멘의 수도 사나는 현재 후티 반군이 점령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일일 후티 반군의 사나 점령 칠 주년을 기념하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축제 분위기가 고조되는 가운데 후티 반군 세력은 내전 승리를 다짐했습니다.
حتما لابد من نهاية لهذه الحرب طالما وهناك أبطال ورجال مدججين بالسلاح مسلحين بالثقافة الإيمانية بالمنهجية القرآنية في مواجهة عدوان كوني. و...
이천십사 년 구월 후티 장군이 이끌던 반군은 예멘 수도 사나를 순식간에 점령했고 끝내 대통령궁까지 장악해 하디 정권을 무너뜨렸습니다. 이때부터 내전이 본격화됐습니다. 사나를 중심으로 한 후티 반군과 아덴을 임시 수도로 삼은 정부군은 예멘 곳곳에서 격전을 벌였습니다. 후티 반군을 지원하는 이란과 정부군을 지원하는 사우디아라비아가 가세하며 내전은 국제 대리전 양상으로 확대됐습니다. 그 후 정부군과 후티 반군 간의 공습과 전투는 더욱 격렬해졌고 예멘은 지옥으로 변해갔습니다. 특히 후티 반군은 내전에 개입하고 있는 사우디에 대한 적대감을 노골적으로 드러냈습니다. 수년 동안 사우디의 석유 시설을 드론과 미사일로 타격해온 것입니다. 하지만 이란은 후티 반군을 두둔하고 있습니다.
هرچه زودتر عربستان سعودی خاتمه بده به این جنگ خانمانسوز و نابرابر، برای خودش و برای منطقه روزهای بهتری رو رقم خواهد زد. مردم یمن حق دفاع مشروع خودشون رو دارن.
지난달 중순 사나의 한 광장에서는 스파이 혐의를 받는 예멘인 아홉 명에 대한 공개 처형이 실시됐습니다.
후티 반군은 수백 명이 지켜보는 가운데 잔혹한 방법으로 이들을 총살시켰습니다.
أتينا إلى هنا لنشاهد قتلة الشهيد الرئيس الصماد الذي الذي طعنوا في ظهر هذا الشعب وقتلوا إنسانا عظيما ولا يكفينا فيه لا المئات ولا الآلاف من هؤلاء المرتزقة.
유엔을 비롯한 여러 국가들은 후티 반군을 맹비난했습니다.
ما زال ميليشيات الحوثي الإرهابية ترفض الحلول السلمية وتراهن على الخيار العسكري للسيطرة على المزيد من الأراضي في اليمن.
수년간의 내전은 또 다른 문제를 낳았습니다. 바로 극심한 경제난입니다. 최근 생활고를 견디지 못한 시민들이 거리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نشتي نعيش، نحن شباب نشتي نعيش قاوعين، لا معنا لا أمن ولا استقرار، لا تعليم، لا صحة، لا طرقات، لا شيء. في تعز، في عدن، نحن نتكلم عن اليمن بشكل عام.
예멘의 기간시설 대부분이 파괴됐고 높은 실업률과 물가 폭등으로 생계가 어려워져 수많은 사람들이 굶주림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ما قدرناش نعيش يا أخي، إحنا قاوعين قاوعين، شعب قاوع. لا لا تحالف بعد اليوم.
하지만 당국은 살려달라는 시민들의 목소리를 총성으로 뒤덮어버렸습니다. 칠 년째 계속되고 있는 예멘내전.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서 이미 십삼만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얼마나 피를 더 흘려야 하는 것일까? 내전과 외세의 개입으로 갈갈이 찢긴 예멘의 상처는 더욱 깊어만 가고 있습니다.